그가 잠들자 난 조용히 방문을 열고 툇마루에 앉았다. 하늘에 눈이라도 올 모양인지 찌뿌두둥하다. 그렇지만 웬일인지 태양은 너무 따스해서 너무나 환하고 밝게 비춰주고 있었다. 구름 사이로 밝은 햇빛이 빛나는 모습이 마치 신의 계시라도 내려올 것만 같았다. 첫눈 오던 날. 이 조용하고 평화롭고 신비로운 초겨울의 한 낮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태양이 빛나면서 눈이 오는 것이 가능한 일일까? 이건 역시도 과학적 실험 연구가 필요해. 기상학의 대대적인. 여기까지 생각하고 있을 때 코끝이 차가워졌다. 눈이 내리고 있었다. 그것도 한 두 송이 찔끔찔끔이 아닌 함박 눈송이가 그야말로 펄펄펄 퍼부어 주시는 것이다. 오, 할렐루야. 난 눈을 좋아했어. 맞아. 눈을 참 좋아했지. 그리고 이것처럼 첫눈이 오는 날엔 항상 누군가와 데이트 약속을 했었는데 난 조용히 햇빛 속에 내리는 눈을 맞으며 툇마루 끝자락에 앉아 있는다. 나는 행복한가? 글쎄, 란 답. 저 남자 가져서 승리감에 도취된 거야? 푸흐. 자문자답에 한참 몰두할 무렵. 아, 그렇구나. 난 그렇지. 그랬었어. 맞아. 태영이가 죽고. 난, 맞아. 그랬었지. 난 찰나적인 한순간에 파노라마처럼 지나간 내 전 생애를 보았고 기억해냈고 모든 것에 대해 진정한 이해를 하게 되었다. 그때 마침 옆방에서 동생을 안고 나온 혜진이가 내 모습을 보았다.
언니, 몸에서.
응? 뭐? 난 어리둥절해서 혜진이를 보고 다시 내 몸을 보았다.
언니, 빛이 나요. 언니 눈에서. 그리고 얼굴에서. 그리고 손도요. 발도. 빛이 점점 온몸에 퍼져요. 온 사방에 퍼져요.
혜진이 말대로 내 몸에서 빛이 뿜어져 나왔다.
그렇구나. 내가 나 자신을 알게 되면, 나 자신을 알게 되는 그 순간, 강한 환희와 기쁨의 감정을 온몸과 정신으로 느낄 때 마침 방이 열리며 김 목사가 나왔다. 그의 눈이 내 눈과 하나가 된 순간 그도 모든 것을 깨달았으리라. 내가 아는 것, 또 내가 알게 된 것들을. 안녕, 내 사랑. 이제 헤어질 때인가 봐. 눈물이 한 줄기 내 볼을 타고 흘러내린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울지 마요. 내 사랑. 지금은 헤어지지만 우린 다시 만나게 되어 있어요. 다음번엔 반드시 같은 시간 멀지 않은 장소에서.
약속 지켜. 이번에도 안 지키면 죽는다. 너 내 손에 죽는다고.
울면서 이 남자가 발악을 하네요. 내 참. 이번 약속을 안 지킨 것은 내가 아니라 당신이라고요. 누가 이렇게 빨리 태어나래? 한 번만 더 그에게 키스하고 내 갈 길 가야지. 난 그에게 손을 뻗었다. 키스해줘. 어서. 벌써 내 발은 둥실둥실 떠오르기 시작한다. 시간이 없다고. 나 지금 가야 돼. 빨리. 어서 빨리. 남자는 내 손을 잡고 손등에 입을 맞춘다. 나를 끌어당겼지만 이미 내 몸은 빗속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아무리 그가 안간 힘을 쓴다 해도 그에게 다가가지지가 않았다. 내 손등엔 그의 눈물과 그의 한숨과 그의 촉촉한 입술이 아직도 남아있다. 그는 소중하게 양손으로 내 손을 쥐었지만 난 이미 빗속으로 들어가 빛과 하나가 되어버렸다.
에필로그 1.
서기 1993년 12월의 어느 날, 첫 눈도 왔다.
누나, 이번 부흥회 같이 가자. 안 가면 아빠가 누나 오토바이 안 사주신댔어.
1976년 난 서울 강남의 어느 부촌 아파트 밀집 지역에서 대한민국의 당당한 중산층의 둘째 딸로 태어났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첫눈, 첫 키스, 그리고 오토바이, 푸훗, 남 앞에서 뽀대나게 달려보는 것. 그리고 아빠.
아빠. 사업해서 돈 많이 버는 가정적인 울아빠. 우후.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로 사랑하는 분이다. 나한테 교회 가자고 꼬시지만 않는다면 난 이번에 무슨 일이 있어도 듀카티 L형 2기통으로 사버리고 말 거야. 아참, 아빠가 교회 열심히 다니면 사준다고 했지. 우선 이번 부흥회부터 가야지. 오토바이가 내 손에 들어오면 그날로 교회는 땡. 이라고.
윤희야, 이번에 부흥회에 오시는 분은 아주 존경스러운 분이란다. 지금은 목회 일을 안 하시지만 한때는 능력 있는 목사님으로 유명한 분이었어. 넌 그분 설교 듣는 것 자체로 축복받는 거야.
목사님 하시다가 다시 직업 군인 되셔서 별 다신 분 맞죠? 육군 소장으로 계시는 김재준 목사님이요.
멍청한 중딩 꼬마 준표가 옆에서 아는 척한다. 와, 이렇게 큰 교회 부흥회에 강연 초청되시는 분이라니 정말 대단한가 봐. 그런데 저분은 왜 나만 쳐다보는 거지? 내 얼굴이 그렇게 이상한가? 부흥회가 끝나고 난 강연차 나오신 김재준 목사님과 잠시 면담할 기회가 있었다. 그분은 많은 연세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내 가슴을 설레게 하는 분이었다. 느낌이 젊어서 그런가? 이상하다. 심한 장애를 가진 화가 여동생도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그 여동생분은 이 세상에 안 계신단다. 줄곧 이야기하면서 그분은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그러나 막상 그분 얼굴을 정면으로 내가 바라보고 내 눈이 그분을 향해 있노라면 오히려 내 눈을 피해버리는 것이었다. 정말 이상한 분이야. 자기랑 나랑 나이차가 50년은 좋게 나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여자로 보는 그 눈이라니. 에이, 재수없. 진 않고 너무 쑥스럽잖아. 히히. 내가 암튼 이쁜 것은 알아줘야 돼. 크후후후. 아, 그런데 그 늑다리 목사는 왜 자꾸 생각나는 거야?
에필로그 2.
2007년 어느 초겨울.
KBS 뉴스입니다. 오늘 첫눈이 왔습니다. 서울 경기 지방에서 10mm, 많이 쌓이는 눈은 아니지만 시민 여러분 퇴근 빙판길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속보입니다.
탤런트 강윤희 양이 오늘 아파트에서 투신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었답니다. 장대기 기자 연결해봅니다. 장대기 기자 나와주세요.
네, 장대기입니다. 여기는 잠실 K아파트 입구입니다. 오늘 오전 3시 이 아파트에 거주하던 탤런트 강윤희 양이 아파트에 투신하여 목숨을 잃었는데요. 원인은 한 달 전 소아암으로 숨진 강윤희 양의 아들의 죽음으로 인하여 오는 극심한 스트레스성 장애 및 우울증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우울증을 앓고 있는 강윤희 양을 기도원에도 보내고 병원에도 보내봤지만 본인이 치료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평소 본인의 뜻을 받들어 장례를 가족들 종교인 기독교식으로 하지 않고 불교식 장례를 치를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필로그 3. 서울의 어느 변두리 종합병원.
에구구, 그 이쁘다던 탤런트가 아들 잃고 자살했구만. 안쓰러워라. 그나저나 이 영감님은 그렇게 좋아하던 저 탤런트 자살 소식을 못 들으시는 게 오히려 다행일세. 아유, 불쌍해요, 불쌍해요. 저 여자 탤런트 그린 그림을 글쎄 50년 전 거를 가지고 있더라니까. 나한테 보여줬어. 정말 신기하지? 저 탤런트 나이가 고작 30쯤인데 벌써 50년 전에 그 여자 그림을 그렸으니까 말이야. 그나저나 너무너무 불쌍해요, 불쌍해요. 그렇다고 또 자살할 건 뭐야. 힘내서 살아야지. 아니 영감님, 아니 이분은 왜 이래? 목사님, 목사님! 아구구구, 장군님, 우리 장군님, 아, 목사님, 우리 목사님 돌아가시네. 이봐요, 여기 간호사. 아유, 숨 끊어지신 것 같구만. 아유, 그래도 웃으면서 가셨네. 아이고, 구구.